최근 공단 인근 바닷가에서 중금속인 카드뮴이 검출되자 경상북도와 포항시가 포항 영일만 1산단 처리수에 대한 합동조사에 나섰습니다. 포항시 남구의 한 중학교에서 학생 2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포항시는 학생과 교직원 등 700여 명에 대해 코로나19 전수검사를 벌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포항시 남구 연일읍의 한 중학교에서 학생 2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포항시는 이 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 700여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전수검사를 실시했습니다. 또한 포항시 관계자는 긴급 검사한 밀접 접촉자 150여 명은 모두 음성이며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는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포항 영일만 산단 인근 바닷가에서 지난 9월 기준치가 넘는 카드뮴이 검출돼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이곳은 포항 영일만 1산단 처리수가 흘러드는 곳입니다. 이에 포항시와 경상북도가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합동 감식에 나섰습니다. 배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포항 죽천방파제 하수구에서 하얀 거품과 뿌연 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나옵니다. 정체불명의 액체는 심한 악취까지 내뿜습니다.
새벽에 자고 일어났는데 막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머리가 아파서 문을 닫는 적이 있거든요. 막 화학 냄새 같은 게 확 나더라고요.
이 하얀 거품과 뿌연 물은 영일만 제1산업단지에서 흘러나온 처리수로 추정됩니다. 주민들은 지난 2017년부터 산업단지에 공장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환경오염으로 고통받아왔지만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먼저 몇 번 해도 시에서 나와가지고는 그거를 가지고 뭐 인체는 뭐 관계 없다고 잘 이러는데.
이 물을 끌어 쓰는 한 양식장은 어류가 집단 폐사해 2,300여만 원의 손해를 보기도 했습니다.
수질 검사에도 아무 이상 없다 하지. 그냥 우리는 서민들은 그 고기 다 죽으면 그 손해가 얼마냐 이거야.
민원이 잇따르자 포항시는 하수구에서 흘러나온 물을 채취해 올해 두 차례 수질 검사를 했고 검사 결과 부유물질은 235.3mg으로 방류수 수질 기준치의 23배가 검출됐고 독성물질인 카드뮴은 사람의 건강보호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이 카드뮴 성분의 출처를 찾기 위해 합동 감식에 나섰습니다.
감식 대상은 에코프로 GEM과 베페사 징크 포항, 현대종합금속 등 총 6개 업체입니다. 업체마다 처리수를 직접 채취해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생태독성 검사 등 성분 분석을 의뢰하는 방식으로 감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단 지역에서 배출되는 폐수에 대해서 생태적으로 독성이 어느 정도인지 이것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환경적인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명확하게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합동감식 결과에 따라 행정처분에 나서겠다는 입장이어서 수질 검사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NEWS 배현정입니다.
포항해양경찰서는 수산물 거래 실적 증명서 등을 허위로 제출해 어업용 면세유를 가로챈 혐의로 낚시 어선업자 24명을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경에 따르면 이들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허위 계산서 등을 수협에 제출하고 3억 원 상당의 어업용 면세유를 공급받아 낚시객 영업 용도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경은 어업용 면세유 부정수급에 대해 지속적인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콩나물은 우리 아이들 급식의 단골 재료죠. 그런데 값싼 외국산 콩나물과 숙주를 국내산 친환경으로 속여 학교 400여 곳에 팔아온 업체가 적발됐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경북 성주의 한 콩나물 공장, 창고에 콩나물 콩과 녹두가 쌓여 있습니다. 원산지를 살펴보니 캐나다와 미국, 중국 모두 외국산입니다.
녹두도 이게 중국산이죠.
그런데 다른 창고에는 원재료가 국산이라고 적힌 포장 박스가 쌓여 있습니다. 이 업체는 2018년부터 지난달까지 외국산과 국산 콩을 7대 3의 비율로 섞어 콩나물과 숙주를 재배했습니다. 그리고는 100% 국산이라고 속여 팔았습니다. 생산된 콩나물과 숙주는 대구와 경북, 전북 지역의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450여 곳의 급식용으로 공급됐습니다. 공급된 물량은 171톤, 시가로는 3억 원이 넘습니다.
수입콩의 거래 내역을 완전히 폐기하고 국내산 원료 구매 내역만 보관하고 있는 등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단속을 피해왔습니다.
외국산 콩은 국산의 절반 가격도 안 됩니다. 대신 유전자를 변형한 GMO 성분이 많고 유통과 보관 기간이 길어서 안전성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당국은 학교 급식 식자재는 유전자 변형이 없는 국내산을 우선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산지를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게 국산 콩으로만 키운 콩나물, 이쪽이 외국산 콩과 혼합해서 키운 콩나물인데요. 보시다시피 육안으로는 식별이 거의 불가능해서 원산지를 속여 판매하는 일이 쉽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50대 업주를 원산지 표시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또 같은 수법으로 원산지를 속여 판 경산과 청도 업체 두 곳을 추가로 적발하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
포항시는 흥해 2인지구 등 도시개발로 인해 환지로 돌려받은 토지를 일반 입찰로 매각합니다. 2인지구 내 시유지 매각 예정 단가는 제곱미터당 최저 93만 3천 원, 최고 186만 8천 원으로 다음 달 4일 입찰이 마감됩니다. 한편 포항시는 2인지구를 비롯해 동해지구와 구룡포지구, 곡강지구에 대해서도 환지를 받아 순차적으로 매각할 방침입니다. 공정위가 한수원 지진관측장비 구매 입찰에서 담합한 혐의가 있는 세임코리아와 희송지오텍을 적발하고 희송지오텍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두 회사는 지난 2014년 한수원이 실시한 지진 관측 장비 구매 입찰에서 사전에 낙찰 예정자와 투자 가격 등을 합의하고 이를 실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정위는 두 회사가 사실상 하나의 사업자로 입찰 담합 행위를 벌인 사실을 밝혀냈다며 원전 등 국민생활 안전 분야의 부정 입찰 행위를 철저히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고물품 거래 앱을 통해 금을 팔다가 보이스피싱 사기로 몰려 계좌가 정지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책들이 사기로 빼돌린 돈을 금으로 세탁하는 경우가 잦은데 여기에 휘말리는 겁니다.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중구 교동 귀금속거리에 있는 한 금은방. 지난 15일 한 남성이 가게 안으로 들어온 뒤 순금 골드바 10돈짜리 3개를 확인하고는 금은방 주인 계좌로 855만 원을 송금합니다. 이날 금을 판 가게 직원 A씨는 중고거래 앱을 통해 금 매수자를 만났습니다. 상대방이 끝까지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않는 게 이상하긴 했지만 앱을 통해 연락을 주고받으며 현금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A씨가 속한 금은방 주인의 계좌와 카드 등이 모두 정지됐습니다. 보이스피싱에 연루가 됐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 연루가 돼가지고 이 통장이고 모두 못 쓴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로서는 좀 황당하죠. 정상적인 거래와 뭐 이 사람이 <laughs> 손님으로 오셨는 분인데 너무 황당한 거예요.
금을 팔고 받은 돈은 보이스피싱 피해자의 돈이었고 금은방 주인의 계좌는 사기 계좌로 신고를 당했습니다. 보이스피싱 일당이 피해자에게서 뜯어낸 돈으로 금을 사들이며 돈을 세탁한 셈입니다. 이틀 전 대구 달서구의 다른 금은방에서도 똑같은 수법으로 순금 20돈, 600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마켓 어플에서 그 채팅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거래를 했어요. 번호는 딱히 안 알려줬어요.
피해를 본 금은방은 아직 계좌가 막혀 영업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금감원에서 이제 무슨 조치가 나와야 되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마냥 뭐 기다리라는 그 소리밖에 못 들었습니다.
최근 들어 보이스피싱 일당이 중고거래 앱을 통해 금을 거래하는 경우가 늘고 있어서 상대방이 자신의 전화번호를 숨기거나 거래를 서두를 때에는 의심을 먼저 해봐야 합니다. 금은방 측은 경찰과 은행이 조사에 적극 나서지 않는 사이 계좌 정지가 계속되고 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보이스피싱 수법이 갈수록 지능화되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지만 수사당국의 대응은 아직 미흡합니다. MBC NEWS 양관희입니다.
포항시는 내일부터 코로나19 집합금지와 영업시간 제한 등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의 손실보상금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손실보상금은 지난 7월 7일부터 9월 30일 사이에 발생한 영업 손실에 대해 지급하는 것으로 온라인 신청의 경우 본인 인증만으로도 보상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포항시는 온라인 신청의 경우 2일 이내에 지급이 가능하며 다음 달 3일부터는 오프라인 접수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아키바토르 주한 이스라엘 대사가 오늘도 포항 MBC를 방문해 두 도시 간 협력 강화를 통해 포항과 이스라엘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아키바 토르 대사는 포스코와 포스텍, 한동대를 방문해 포항의 첨단 연구 인프라를 둘러본 뒤 특히 첨단 과학 분야에서 이스라엘과 포항의 협력 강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난 2017년 포항 지진 직후에는 이스라엘 대사가 포항을 여러 차례 방문해 지진 이재민들을 위로하고 성금과 위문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한동대학교에서는 이스라엘 독립 70주년을 맞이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리고 문화를 체험하는 이스라엘 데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도 청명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5도 이상 높겠고 낮 기온은 20도가 넘어 포근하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면서 쾌청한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은 20.5도로 낮 동안에는 겉옷이 거추장스럽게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해가 지면 금세 쌀쌀합니다. 시간대에 잘 맞는 옷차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밤부터는 안개도 짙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내일 오후에 경북 동해안의 미세먼지 농도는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0도에서 13도 분포로 오늘보다 4도에서 6도가량 높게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영덕과 울진이 20도, 포항과 경주 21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 아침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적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울릉도 14도, 독도 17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18도, 독도 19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일겠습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큰 일교차에만 주의하신다면 온화한 날씨가 대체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글로벌 경기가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고 있지만 3분기 포항항 처리 물동량은 지난해보다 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양수산부가 발표한 3분기 전국무역항 처리 물동량 자료를 보면 포항항은 136만 8천 톤을 처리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 줄었지만 같은 기간 전국무역항 전체 물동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1% 늘었습니다. 이는 주력인 철강 제품의 수입 물량 감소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울진군은 냉난방기와 공기청정기 등이 마련된 미세먼지 안심 버스 정류장을 설치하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시범 운영되는 버스 정류장은 한국원자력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칠보상가, KT 후포빌딩 앞 등 세 곳입니다. 또한 울진군은 현장 조사를 통해 내년까지 세 곳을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지금의 제철 산업을 일군 인물들의 이야기를 예술과 인문학적 시각으로 해석한 전시회가 오늘부터 내년 1월 9일까지 포항시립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강은구와 권민호 작가 등이 참여했으며 영상미디어와 설치작품 8점을 시립미술관 전관에서 선보입니다.